최근 초등학생들 사이에서 코딩 교육 열풍이 불고 있는데요. 농어촌 지역 학생들은 접근의 기회가 부족합니다. 이런 교육 격차를 줄이기 위해서 대학생들이 농어촌 코딩 순회 교육에 나섰습니다. 정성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학생들이 선생님의 설명에 따라 마이크로비트라는 교육용 컴퓨터에 명령어를 집어넣습니다. 알고리즘에 따라 도출되는 결과물을 마냥 신기해합니다.
마이크로비트에 그대로 출력이 되고 그거를 저희가 만들 수 있다는 게 신기했어요. 기회가 되면 한 번 더 해보고 싶어요.
인공지능과 사물인터넷 등 4차 산업 분야 대부분이 프로그램을 통해 이루어지기 때문에 프로그램을 만드는 코딩 작업은 날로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미래에 각광받는 직업 선택에 유리하고 논리와 창의력을 키울 수 있다고 해서 최근 코딩 열풍이 불고 있는 상황. 하지만 수도권 학생들은 학원은 물론 과외까지 받는 데 반해 농촌 학교 학생들은 접근의 기회가 부족합니다. 우리나라는 2018년부터 교육 과정에 코딩을 포함시켰지만 초등학교의 경우 연간 17시간에 불과합니다. 이런 교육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 진주교대가 경남 지역 농어촌 13개 학교를 순회하는 코딩 교육을 마련했습니다.
농어촌 벽지가 포함된 경남 지역은 상대적으로 취약한 게 현실입니다. 이런 측면에서 예비교사들이 참여해서 멘토링을 제공하는 것은 큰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교육으로 충족할 수 없는 농어촌 현실을 감안하면 학교 교실에서의 상시적인 코딩 교육이 절실합니다. MBC 뉴스 정성호입니다.